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70 몇 회차죠? 77회차 77인데 어마어마한 회차가 됐습니다. 네. 77회차. 근데 77회차도 쉽지는 않아요. 네. 어려운 회차가 될 거예요. 어려운 회차가 될 건데 나름 찾아봐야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게. 와, 지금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올 줄 몰랐어 나. 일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진짜 이번에 베팅을 두세 시간 전에 신중하게 해야 되는 회차입니다. 왜냐면 진짜 오랜만에 보는 2월 26억, 26억이 2월 됐으면요. 이번에 적어도 40억은 갑니다. 40억. 40억. 1등 40명 돼도 1억씩 나눠가는 그 40억. 초대박 회차가 그냥 진짜 연말 마지막에 한번 들어오네요. 네. 그러니까 베팅은 두세 시간 전에 하자. 라인업 보고 예비 엔트리 보고 선수 믿고 베팅 금지 꼭 지켜주세요. 하지만 아무리 뭐 해도 여기 목숨 걸지 말고 재미로 합시다. 제가 저번 판에 어렵다고 하지는 않았죠. 예, 뭐 요거는 삭제. 진짜 오랜만에 보는 당첨금. 이 선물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죠? 제가 이 선물을 받아야 되는데 이 당첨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번 회차는 이렇게 나오는데요. 세리에 A. 우리가 세리에 A 어떻게 접근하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좀 해봐야죠. 글씨를 키울까요? 세리에 A는요, 세리아로 불리고 있으면서 1980년대를 시작으로 2000년대 초반까지 이르까지 대중적인 인기를 와 선수들의 실력, 연봉면에서 최고 수준이 되었던 리그입니다. 이때 안상이 갔죠. 안정환, 페루자 기억나십니까? 예. 꼬꼬마 시절, 제가 꼬꼬마 시절. 자, 유레파 랭킹에서 13년을 1위로 지냈는데 소위 칠공주라 불릴 만한 황금기를 맞았던 시대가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1990년대에는 유럽 3대 대항전 우승팀이 모두 세리에가 배출되기도 했죠. 근데 이게 가능했던 게요. 그때 이게 가능했던 게 그때 당시만 해도 요 선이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탈리아나 프랑스나 큰 차이가 없었어요. 비슷하게 살았습니다. 이 당시에 프랑스나 이탈리아, 인구는 프랑스가 훨씬 많죠. 예. 그러니까 1인당으로 따지면요, 이탈리아가 더 잘 살았다고 보면 되죠. 예. 프랑스는 인구 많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랑스랑 이탈리아는 거의 인구가 거의 한 800에서 1000만 정도 차이 납니다. 이렇게 경제가 되니까 이제 이런 스포츠에 돈이 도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이때는 그렇게 큰 경제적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대충 해도 뭐 인기가 좋으니까, 축구는 유럽 축구가 인기가 좋으니까 세리에 A가 대표적인 리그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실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돈이 있어요. 돈이. 이 돈이 되니까 됐는데 이 경제가 꼬꾸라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뭐 저출산, 뭐 빈부격차 커지고, 또 이때 또 베를루스코니라는 우파에다가 그냥 신자유주의라는 말도 안 되는 그까지 해가지고 막 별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이탈리아가 쇠락기를 걸을 때 같이 이제 꼬꾸라지면서 축구도 돈이 많이 안 돌기 시작하면서 꼬꾸라지기 시작했죠. 그래도 이탈리아는 현대 축구의 근본이거든요. 축구 종주국 이런 게 아니라 현대 축구의 근본. 왜냐하면 시스템적으로는요, 가장 선진화된 리그예요. 뭐 반자동 오프사이드도 도입하고 VAR도 먼저 도입하고, 거듭 얘기하지만 이탈리아의 코베르치아노에서는요, 전 세계 감독을 배출합니다. 세계 레알 마드리드도 코베르치아노 출신 감독이고요. 뭐 프리미어리그도 보자. 프리미어리그는 현재 누가 있지? 1등, 2등, 3, 현재는 콘테가 나가니까 딱 안 보이네. 잠깐만요. 프리미어 리그에는 현재 딱 눈에 띄는 이탈리아 감독이, 이탈리아 감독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어? 딱 보이네요. 데제르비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딱? 네, 데제르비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원래 많았는데. 마르코 실바는 포르투갈이고, 로이 호지스는 스코틀랜드 거고, 션다이치가 영국이고, 포스테코글루는 호주고, 아, 스페인이 많이 들어왔구나. 펩, 우나이, 그렇네. 독일이랑 스페인이 많이 들어왔네요. 그 많던 이탈리아 감독들이, 아, 재미가 없어가지고 쫓아낸 건가? 재미없긴 하죠. 예. 재미없긴 한데, 자, 이 얘기는 계속 이어가면 다시 해가지고, 이제 이탈리아가 왜 망했냐? 이상한 수익구조. 수익구조 진짜 이상해요. 관중 폭력 사태. 솔직히 이거는 더 심한 게 있는데 낡은 경제가 꼬꾸라지면서 여기 투자를 못하고 있는 거죠. 예. 칼초폴리 스캔들, 예, 유명하죠. 칼초폴리 스캔들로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까. 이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나 스페인 라리가에 밀려서 인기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근데 스페인 라리가도 지금 인기가 떨어지고 있죠. 왜? 경제가 꼬꾸라지니까. 스포츠로 투입될 돈이 없는 거예요. 스페인 라리가는 이탈리아보다 더 심하죠. 왜? 경제가 더 약하니까. 스페인은 독일이 공장 하나 뺀다 그러면요, 빌빌 깁니다. <laughs> 한국한테 공장 지어달라 그러는 나라인데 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스페인은 그만큼 심각하고, 물론 뭐 이제 또 다시 이제 관광이 활성화되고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관광이 활성화되고 해가지고 먹고 살만해졌지만, 진짜 또 다시 코로나 같은 게 온다 치면 그때 또 엄청 박살나죠. 이게 뭐 회복한다는 게 아니라 코로나 기간에 부채가 엄청 늘어났잖아요. 그 부채에 대한 이자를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이자를 감당하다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그게 문제입니다. 이자는 감당해야지 뭐 어쩔 거야. 우리나라 뭐 부채 비율 높다, 부채 비율 높다 그러는데 우리나라처럼 부채 비율 낮은 나라도 없습니다. 따지고. 이건 그냥 열애고, 이제 2017-18 시즌부터 다시 분데스리가 제치고 랭킹 3위로 돌아왔습니다. 뭐 지금은 뭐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이 4장으로 꾸준히 가니까 뭐 큰 문제가 없는데, 예, 분데스리가랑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이 리그를 어떻게 접근하냐? 어떻게 접근해야겠어요? 순위 보고 순위표대로 한 팀 한 팀 깨부수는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이거를 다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최대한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별로 대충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인테르. 인테르는 여름 이적 시장, 뭐 앞에 뭐 소개 이런 거 다 빼고요. 올해만 볼게요. 여름 이적 시장부터 얘기해 보면요. 최근 이적 시장 중에서도 굉장히 변화가 많았던 이적 시장이었고요. 결과적으로 제한된 예산에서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이적 시장 전 기본 전략은 오나나 팔고 루카쿠 사자였던 것 같은데, 오나나는 잘 팔았어요. 근데 루카쿠가 문제죠. 오나나는 잘 팔았죠. 루카쿠만 제대로 해결됐으면 인터밀란, 인테르의 그 이적 시장 성적은 A뿔을 줘도 됐을 겁니다. 예. 근데 루카쿠, 근데 꼬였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요. 예, 잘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원래부터 꾸준히 컨택해온 티랑이랑 이제 했고요. 예.
발로건, 타라미, 베투든 다 이렇게 찔러보다가요. 스카마카 영입전에서는 뭐 실패하고요. 그 대신 아르나우토비치를 임대로 이번 시즌 메웠죠. 정말 잘한 거예요. 아르나우토비치가 제가 보기에는 여기 앞에 나온 애들보다 낫습니다. 네. 물론 나이는 좀 그렇지. 아르나우토비치가 89년생이거든요. 89년생이니까 이게 조금 걸리긴 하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르나우토비치는 이번에 우승컵을 한번 들어보겠네요. 예. 인테르가 리그 우승을 확실하게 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뭐 잘했습니다. 예. 존머 데려온 게 진짜 신의 한 수였고, 아우데로도 삼프도리아에서 데려와가지고 충분하게 두꺼운, 예, 그걸 만들었습니다. 미들진에서는 진짜 사우디 자본에 밀려가지고 이적이랑 상관없는 브로조비치까지 이제 출혈이 생겼죠. 뭐 프라테시 데려와서 채우긴 했는데 살짝 조금 무게감 많이 떨어진다는 거. 센터백은 이제 공격만큼 문제가 심각했어요, 이때. 예. 지세크가 왔지만 유망주 자원이고요. 슈크리니아르랑 담브로시오가 빠졌는데 아르체비가 나이가 많긴 하고, 예. 해가지고 뭐 다르미안을 어떻게 뭐 해야 되는 상황까지 이르렀어요. 당장 쓸 수 있는 돈도 없는데 사실 뭐 세리에 A도 이미 셀링 리그급으로 돼버려. 이게 프리미어 리그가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예. 차이가 좀 나요. 뭐 그래도 뭐 인테르는 바이언에서 파비르 비드했고요. 아우구투도 임대로 영입했고, 유베 출신 콰드라도도 데리고 와가지고요. 충분히 풍부한 선수진을 갖췄어요. 결과적으로 인테르는 선수단에 큰 변화가 있었지만요. 세리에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스쿼드를 만들었어요. 큰 돈 쓰고 만든 게 아니라 영입을 잘하고 팔 때 비싸게 팔아서 돈도 벌고 선수들도 영입하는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거예요. 결과적으로. 현재 압도적 1위가 되고, 물론 압도적 2위 유벤투스가 리그만 탱자탱자 하면서 계속 쫓아오고 있지만요. 압도적 1위입니다. 압도적. 밀란이랑 11점 차이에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세리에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는 팀이고요. 최소 실점을 하는 팀이에요. 짱이죠. 한마디로 짱입니다. 이런 거에 힘입어가지고 현재 인터밀란은 리그 17경기 중에 12경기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해서 7.0점이라는 거.
13경기 아닌가? 12경기인가? 12경기. 리그 페이스로만 따지면 빅리그 클럽들 중에 압도적 1위에요. 정말 좋죠. 그래서 찍으려 그랬는데 없네. 아, 이런 건 없어 항상. 아, 아깝네. 제가 이런 식으로 세리에 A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물론 이거보다 뭐 오픈 플레이 상황의 득점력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 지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 다양한 지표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도 보고 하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유벤투스. 유벤투스는 사실상 여름 스쿼드 변화를 가져올 영입은 티모시 웨아밖에 없었어요. 출혈은 많았죠. 근데 영입은 얘 하나예요. 조지 웨아 아들. 그래도 리그만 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좀 내보내도 원래 스쿼드가 풍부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알레그리잖아요. 결과를 내는 감독. 현재 2위. 재미없지만 결과를 내요. 재미없지만 결과를 항상 가져옵니다. 보십시오. 현재 2위. 득점력은 별로 없죠. 근데 이 팀은 원래 1대 0으로 이기는 게 목적인 팀이라 가지고 <laughs> 큰 문제가 없어요. 예. 진짜 인테르랑 좀 다르죠. 실점도 11점밖에 하지 않았어요. 실점은 2위죠, 리그. 예. 뭐 리그만 하면 되니까 탱작탱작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유벤투스는 배팅을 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이분입니다. 알레그리. 알레그리를 보면 이런 생각이, 니들 재미있는 맨유 첼시 할래? 아니면 재미는 없지만 리그 2위 하는 유벤투스 할래? 팬들은 어떻게 걸 선택할까요? 팬들은 맨유 첼시 선택하는 팀이 많을 겁니다. 팬들 많을 겁니다. 재밌는 축구. 알레그리가 너무 재미없거든요. 재미없는 게 영향을 주긴 해요. 자, 유벤투스 있네요. AS 로마인데 저는 유벤투스 갑니다. AS 로마는 무승부도 가능하긴 합니다. 네, 가능하긴 한데 이제 승을 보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리에 A 분석을 하고 있고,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랑 토리노. 저는 이거 토리노 압도적으로 보고요. 나폴리랑 몬차는, 나폴리가 지난 경기에서 두 명이 퇴장당했는데 그 퇴장이 누구냐면요, 폴리타노랑 오시멘이에요. 이게 왜 크냐? 왜 그래서 제가 몬차를 하냐? 오시멘 여기 있죠. 오시멘 득점 2위.
그리고 폴리타노 득점 18위, 공격 포인트 8점, 공격 포인트 9점, 공격 포인트 몇 점? 8, 9, 17점이 나간 겁니다. 7점이 나간 거예요. 현재 다시 한번 순위표를 보면요. 나폴리가 28득점 21실점인데 득점이 얼마가 나왔냐? 7, 5 해가지고 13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3점을 빼면 15점이 남죠. 엠폴리 빼고는, 엠폴리 강등 이 두 팀 빼고는 최저 득점인 거예요. 거기에다가 실점은 21점으로 경기당 1실점 이상 했다는 지표가 있습니다. 해가지고요. 이 경기는 이변으로 몬차를 보는 거고, 일단 보기는 하는데 아직 몰라요. 라치오랑 프로시노는 안전빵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아탈란타랑 레체도 뭐 안전빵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루턴타운 첼시는 진짜 루턴타운이 최근에 엄청 잘했거든요. 순위는 뭐 강등권이라는 거 아시니까 최근 5경기를 볼게요. 루턴이 최근 5경기에서요 2승 2패예요. 한 경기 빵꾸, 그 심장 이상 때문에, 선수 심장 이상 때문에 빵꾸 난 것 때문에 2승 2패인데 8득점을 했습니다. 4경기에서. 한 경기에서 2점 이상 득점했다는 거죠. 근데 실점도 2점 이상 했다는 거. 이러니까 맨유랑 붙는데 좀 문제가 되죠. 맨유는 5득점 8실점 했거든요. 연승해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리고 제가 저번 경기 그 아스톤빌라 경기랑 제가 또 처음부터 끝까지 봤지 않습니까? 끝까지 보지 않고 사실 전반전 보고 끝냈는데, 전반전 보고 이겼다 생각하고 잤어요. 그냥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그리고 후반전을 다시 찾아보니까 계속 이 맨유가 혈이 뚫리지 않은 게 가장 큰 문제, 공격이 안 되는 거 하긴 하는데 이게 계속 뭔가 조금씩 문제가 생기는 그게 문제였는데 그거 혈을 뚫어내더라고요. 경기 후반에 그 혈이 뚫렸어요. 그래가지고 노팅엄이랑 맨유 경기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루턴타운인데, 루턴타운이 최근 5경기는요 첼시랑 딱 붙었거든요. 첼시랑 딱 붙었는데 첼시는 7득점 8실점이고 루턴타운은 8득점 8실점입니다. 뭐 실시간 순위 전체를 다 보면 루턴이 첼시랑 상대가 안 되죠.
첼시랑 상대가 안 되는데, 그래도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 한 번 더 첼시를 믿기는 너무 큰 판인데 첼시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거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고, 에스턴 빌라랑 번리는 에스턴의 홈경기죠. 믿고 가도 됩니다. 잘 나가는 에스턴의 홈경기, 상대는 번리. 모든 지표가 이거 가리키고 있어요. 모든 지표가. 아, 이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 하지 마스커서 돌리지 말라 그랬는데 조금만 요거는 강조한다고 하는 거니까 좀 봐주세요. 하고 크리스탈 팰리스, 울버햄튼 앤 에버튼도 현재 그걸로 보면 요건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AC 밀란이랑 사수올로, AC 밀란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사수올로랑 AC 밀란 상대 전적 보면 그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엘라스 베로나랑 똥과 똥 같은 위치에 또 똥과 똥이 있네. 사실 이건 승무패로 지우는 경기가 돼야겠죠. 네. 일단 지워놓고, 네. 혹시 좀 더 뭐 맨유 노팅엄은 소개, 노팅엄이 최근에 좋거든요. 노팅엄이 올라오고 있어. 최근 좋지는 않네요. 네, 최근 좋지는 않네. 조금 더 맨유에 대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유벤투스랑 AS 로마는 뭐 아까 설명해드린 대로, 네. 아무리 무리뉴, 그래, 근데 무리뉴나라서 우승부가 좀 땡기긴 한데 그 중에 하나 선택할 거예요. 네, 선택할 거고 해가지고 축을 이렇게 대충 잡고 난 다음에 이제 본 분석에 들어갈 건데, 최근에 축이 많이 틀려가지고 자존심이 많이 상했어요. 그래가지고 축 경기도 2부에서 최종 분석에서 좀 더 살펴보고 난 다음에 결정하도록 할게요. 큰 판이니까. 여러분 큰 판입니다. 자, 보세요. 이거를 보시면서 올 시즌 마지막 힘을, 올해 마지막 힘을 한번 모아보도록 합시다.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아, 댓글에 경기 링크 달라 그랬는데 드릴 링크가 없어요. 쿠팡플레이는 그냥 쿠팡플레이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서 이제 로그인해서 보시면 되고요. 제가 뭐 딱히 뭐 경기 링크 드릴 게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데 좀 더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유료, 그러니까 구독자분들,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뭐 따로 저를 후원해 주시는 가입자분들에게 뭐 따로 해드릴 건 없고, 챔피언십 1월 1일부터 계속 한다 그러면 챔피언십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세리에 A 리그 두 개는 이제 가입 서비스, 경기 분석보다는 팀 소개, 팀 현재 상태 소개 뭐 이런 거 위주로 할 거거든요. 그거 보시고 베팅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후원해주시는 분들에게 드린 선물이라서 공개는 하지 않을 거고 가입하시는 분들만 보실 수 있는, 지금 아직은 안 해요. 아직은 안 하고 이제 1월 1일 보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해도 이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제 끝나고 다음 2024년에 뵙도록, 2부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 거예요. 새해 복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